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셋째 달 초하룻날, 바로 그날 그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그들은 르비딤을 떠나서 시내 광야에 이르러 광야에다 장막을 쳤다. 이스라엘이 그곳 산 아래에 장막을 친 다음에 모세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 가니 주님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서 말씀하셨다. 너는 야곱 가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주어라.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6절 말씀. 모세는 르비딤 광야를 떠나면서부터 마음이 설레었을 것입니다. 이제 시내산이 그리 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내산, 호렙산이라고도 불리는 산. 40년 전 양을 몰고 갔던 산에서 불이 붙었으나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고 놀랐던 곳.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시던 하나님을 만났던 곳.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살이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내라는 사명을 주셨던 곳. 출애굽의 대역사가 시작되었던 곳. 모세는 출애굽을 한 지 약 한 달 보름 만에 그 시내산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부터 시작된 이스라엘 백성의 시내산 체류 이야기는 민수기 10장 10절까지 이어집니다. 시간으로는 만 1년 동안 거기에서 머뭅니다. 그곳에서 상당히 중요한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 아래에 장막을 쳤습니다. 모세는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시내산에서 많은 일이 이루어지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 체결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잘 지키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라 자체가 제사장 나라가 되고 민족이 거룩한 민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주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것은 정식 언약이었다기보다는 언약의 의사를 살핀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본격적인 계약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은 20장부터 시작됩니다. 모세는 다시 산으로 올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언약 의사가 있음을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3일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볼 수 있도록 시내산에 내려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산에 너무 가까이 오지 않도록 경계를 정하라는 말씀과 백성들이 옷을 빨고 금욕생활을 하며 정결한 모습으로 당신을 맞을 준비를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다시 산 아래로 내려갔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뵐 준비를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날 백성들을 이끌고 산 기슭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불과 연기와 진동 가운데 시내산에 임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다시 산 꼭대기로 부르셨고 모세는 그 부름에 응답하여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결코 경계선을 넘어 산 위로 올라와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셨습니다. 모세는 다시 산기슭까지 내려가 그 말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출애굽기 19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거룩한 계약을 맺기 전에 이뤄진 준비 작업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양자 간의 계약에 대한 의사를 확인하고 일종의 상견례도 치른 것입니다. 모세의 동선에 초점을 맞추어 19장을 읽다 보면 숨이 찹니다. 모세는 불이 나게 산을 오르내립니다. 산 위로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산 아래로 내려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에 대한 백성들의 의사를 듣고는 다시 산 위로 올라가 그 의사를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다시 산 아래로 내려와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고 시내산의 위치에 대한 의견은 분분합니다. 그러나 가장 많은 사람들이 시내산으로 여기고 있는 산은 시나이 반도 남쪽에 있는 높은 산입니다. 그 산의 높이는 2000m가 넘습니다. 그런 높은 산을 모세는 세 번이나 오르내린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산의 위치나 높이가 아닙니다. 산의 역할입니다. 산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자면 산의 역할은 모세의 역할과 동일합니다. 모세야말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어주었습니다. 시내산의 또 다른 이름은 제벨 무사입니다. 그 뜻은 모세산입니다. 땅을 하늘과 이어주는 산처럼 모세는 자신의 존재로 땅의 사람들과 하늘의 하나님을 이어주었습니다. 땅을 하늘과 이어주는 산처럼 모세는 자신의 존재로 땅의 사람들과 하늘의 하나님을 이어주었습니다. 남미의 해방신학자인 레으나르도 보프는 성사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은 저희 신학과 목회에 있어 가장 큰 영향을 준 책입니다. 성사는 거룩한 것 혹은 거룩한 일을 말합니다. 카톨릭에서는 7가지의 성사를 말합니다. 세례, 견진, 성체, 고해, 치유, 서품, 혼례성사. 그런데 보프는 우리를 하나님과 이어주는 것이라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거룩한 것, 성사라고 말합니다. 존경하던 돌아가신 아버지가 피우시던 담배꽁초, 어머니가 자녀들을 위해서 사랑을 담아 구워주시는 빵, 타지에서 외로이 성탄 전야를 보내던 이에게 선물된 작은 양초. 보프는 그 책의 제일 앞부분에 이 책을 하나님을 닮은 산에게 바친다라며 산의 성사성에 대해서 말합니다. 나는 일찍이 산이 더위나 추위를 불평하더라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 산은 한 번이라도 자신의 웅대함을 내세워 막가진 대우를 요구한 일이 없다. 자신의 은공을 알아달라고도 하지 않는다. 산은 마냥 자신을 줄 뿐이다. 깡그리 거저. 누가 타고 올라도 끄떡도 않는다. 산은 마치 하나님과 같다. 모든 것을 지탱하며 온갖 풍상을 겪어낸다. 무엇이나 차별 없이 포용한다. 하나님은 마치 산처럼 처신하신다. 그러므로 산은 하나님의 성사다. 다른 지평을 계시하고 상기시키고 지시하며 안내한다. 시내산도 모세도 자신의 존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우리도 그런 성사적인 존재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산은 거대한 흙덩이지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느끼게 해줍니다. 주님, 우리 또한 단순한 흙덩이 인생으로 끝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한순간을 살지만 영원을 드러내게 하시고 폭력이 난무하는 세상에 살지만 평화의 공간이 되게 하시며 비록 땅에 살지만 늘 하늘을 지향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무엇보다도 단 한 사람에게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